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차 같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현대차고요. 현대차 오늘 시장 빠지면서 16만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빠르게 시장 반등과 동시에 17만원대로 회복한 모습인데요. 현대차는 우리가 계속해서 더 좋아진다, 좋아질 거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영상에서 제가 너무 많은 설명을 드렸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도 이때는 현대차를 한 주라도 매수를 하셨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미 가지고 계시던가 아니면은 이때를 어떤 분할 매수로 좋은 기회를 보셨겠죠. 18만원대나 19만원대가 평단이신 분은 없겠죠. 아무튼 19만원, 18만원대에 만약에 평단이었다 그러신 분들은 이때 한번 분할 매수를 통해서 평단 작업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았겠죠. 이렇게 오늘 같은 날은 16만 6천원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의 중요성을 꼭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현대차 좋은 거 너무너무 잘 알고 시장 반등 나오면은 얘는 또다시 어떤 크게 상승할 종목인 건 알지만, 좋다고 이때 막 들어가기보다 분할로 우리가 접근을 했을 때 평단 관리를 할 수 있을 기회가 있잖아요. 내가 18만원, 19만원에 샀어. 근데 이게 계속 떨어지면은 그거 어떻게 마이너스 감당하실 거예요? 너무 힘들잖아요. 물론 좋은 종목이지만 그랬을 때 얘가 떨어졌어? 10% 떨어졌어? 기회인데? 그러면은 10% 밑에서 여러분들 평단 관리하면은 그 중간값에 평단이 잘 맞춰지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튼 현대차는 좋다. 여러분들 적금 대신 현대차 모아가도 좋다. 이거는 영상마다 매번 제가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 한 구석에는 현대차가 있어도 좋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지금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있는데 신테카바이오를 제가 드렸었는데 얘가 제가 드린 매수가 안 오고 그냥 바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 못 잡으셨을 거예요. 한 600원 차이 나더라고요, 저가랑. 그래서 그러고 나서 10% 이상 떴다가 지금 또 이마만큼 빠졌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단타 접근 못 하셨을 것 같고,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여러분들 지금 매수가예요. 이거 매수 분할로 잘 접근해 두시면은 얘는 이제 태양광 관련 사업이기 때문에 하반기 그린 뉴딜, 여러분들 그린 뉴딜 관련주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저희 VIP 방에서도 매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종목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거는 한번 먹고 또 먹는 거죠. 한번 추천을 드려서 여러분들 이거 7% 정도 수익을 내셨을 거고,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중장기로 매매를 하셔라 이렇게 해서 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주를 드렸었잖아요. 추천주를 볼까요? 월요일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코인테크랑 나무가 이렇게 드렸었고요. 코인테크를 보면 이제 코인테크는 제가 21,000원 밑에서 추천을 드렸었고, 얘가 이제 한 4% 정도 빠졌다가 다시 이제 회복하는 단계인데, 이건 중장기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루하신 분들은 이런 거 그냥 패스하시고 보셔도 되고, 나는 그냥 괜찮다 하시면은 이런 거를 이제 소량으로 쭉 들고 가시면은 좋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만한 종목이에요. 네, 사업이 좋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참고를 해주시고요. 코인테크는 보유 중이실 거고, 나무가는 수익이죠. 나무가는 여러분들 수익이에요. 나무가를 제가 월요일날, 이날이죠. 월요일날 여러분들 22,000원 밑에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화요일날 여러분들 접근하셨을 거예요. 화요일날. 화요일날 접근을 하셨을 거고, 이거 이렇게 수익이 났다. 22,000원 대비 10% 정도는 수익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나무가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화요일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YMC 이렇게 있는데, 자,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제가 화요일날 이거 여러분들한테 31,000원 밑에서 사라. 31,000원 밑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랬을 때 얘가 이제 30,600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셨으면은 그냥 수익이죠. 이거는 7% 정도 여러분들 수익이 가능하신 종목이었다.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여러분들 7% 수익. 그 YMC는 진짜 여러분들 YMC를 제가 화요일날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장 힘들지만 12,000원 밑에서 이거 사보셔라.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날 12,000원 밑에 11,750원까지 왔어요. 그럼 이거 여러분들 높은 확률로 수익 낼 수 있다. 10% 수익 났어요, 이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 수익. 그리고 수요일날 이제 추천드렸던 게 한세예스24 홀딩스랑 네오셈. 한세예스24 홀딩스는 이것도 단타로 시가 밑에서 여러분들 접근하셔라 이렇게 했었고, 이게 8% 정도 올랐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초단타 개념이다. 8% 수익이었고, 이제 네오셈은 실적주로 이거는 쭉 끌고 가셔도 될 만한 종목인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3,100원 이하에서 잘 매수를 해 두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랬을 때 사실 목요일날 얘가 아침에 3,110원 찍고 4% 정도 올랐었어요. 10원 차이로 4% 정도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챙기고 또 다시 사서 길게 가서 보면은 좋은 종목인데, 무튼 이것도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이거는 중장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요일날 추천드렸던 종목이 신테카 바이오인데, 이거는 매수가 안 왔어요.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 매집 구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테카 바이오는 600원 차이로 안 왔어요. 600원 차이로 안 왔고, 제가 29,700원 드렸으니까, 왜냐면은 이제 시장이 빠지면은 조금 더 눌렸다가 갈 줄 알았는데 얘가 그렇게까지 눌릴 생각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11%까지 올랐다가, 그러니까 시가가 마이너스 2%에서 시작을 했으니 이거는 거의 13% 정도, 14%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이만큼 빠진 건데, 무튼 신테카 바이오는 매수가가 안 왔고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여러분들 이거 잘 모아 가시면 된다. 지금 분할로 매수를 하셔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수익을 한번 챙겼고 다시 한번 추천을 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조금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꼭 분할 매수 하셔야 돼요. 중장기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 화, 수, 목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으로 대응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추석맞이 빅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기회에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시장 반등 나오면 여러분들 기회가 굉장히 좋아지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해두셔야 되고, 그래서 빠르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으니까 이 기회를 여러분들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원래는 33만 원에 한 달이에요. 근데 지금 한 달 플러스 한 달이죠. 하루 5,500원, 이거 커피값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커피 한 잔 안 마실 수 있잖아요. 커피 한 잔 안 마시지 말고 그냥 추천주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어떤 기회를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무료방은 없습니다. 무료 추천주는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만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 쪽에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추천주 그리고 다른 종목 분석 같이 해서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